아하. <laughs> 나이키는 외출할 때 신어요? <laughs> 밤차는 가네 내 님 싣고 떠나가네. 서러운 내 마음만 남겨둔 채로 무심히 떠나는 밤차. 나를 두고 어딜 가나 무정한 이마 떠나는 밤차 기적이 울 때 사랑도 우네. 아, 정만 남기고 밤차는 가네. 어서오세요. 야, 언니는 완전히 선수야. 잉? 선수라고 운전하면서도 문자를 날려보네. 아우, 내가 저럴 줄 알았어. 주스 1인용짜리 사오래니까 내 세상에 대병을 사왔네. 대병을 주스를. 아하. 밤차는 가네 사랑 싣고 떠나가네. 외로운 내 마음만 남겨둔 채로 무심히 떠나는 밤차. 이제 가면 언제 오나 약속도 없이 떠나는 밤차 기적이 울 때 사랑도 우네. 아, 정만 남기고 밤차는 가네.
예하! 좋다! 이게 신나는 음악이요? 아침에 눈을 뜨면 제일 먼저 생각나네. 자네는 좋은 친구야. 비 한 방울 섞이지 않니 우리 두 사람 전 세계의 인연인 거야. 자식보다 자네가 좋고 돈보다 자네가 좋아. 자네와 난 보약 같은 친구야. 아, 사는 날까지 같이 가세 보약 같은 친구야. 얼씨구 좋다. 예하. 사이사이. 예하. 사랑도 해봤고 이별도 해봤지. 사는 거 별거 없더라. 언제 갈지 모르는 인생에 우리 둘이서 웃으며 살아가보자. 콜. 자식보다 자네가 좋고 돈보다 자네가 좋아. 자네와 난 보약 같은 친구야. 아, 사는 날까지 같이 가세 보약 같은 친구야. 자식보다 자네가 좋고 돈보다 자네가 좋아. 자네와 난 보약 같은 친구야. 아, 사는 같지. 같이 가세 보약 같은 친구야. 같이 가세 보약 같은 친구야. 아니 그나저나 왜? 아하, 난 이런 노래 별로 안 좋아하는데. 자, 인생 뭐 있어? 예, 소풍같이 왔다가 그냥 소풍같이 가는 게요. 너도 한 번, 나도 한 번, 누구나 한 번 왔다 가는 인생. 바람 같은 시간이야 멈추지 않는 세월, 하루하루 소중하지. 미련이야 많겠지만 후회도 많겠지만 어차피 한 번 왔다 가는 걸 붙잡을 수 없다면 소풍 가듯 소풍 가듯 웃으며 행복하게 살아야지. 어서오세요. 사이사이. 자, 예. 너도 한 번, 나도 한 번, 누구나 한 번 왔다 가는 인생. 바람 같은 시간이야 멈추지 않는 세월, 하루하루 소중하지. 미련이야 많겠지만 후회도 많겠지만 어차피 한 번 왔다 가는 걸 붙잡을 수 없다면 소풍 가듯 소풍 가듯 웃으며 행복하게 살아야지. 미련이야 많겠지만 후회도 많겠지만 어차피 한 번 왔다 가는 걸 붙잡을 수 없다면 소풍 가득 소풍 가득 웃으며 행복하게 살아야지. 웃으며 행복하게 살아야지. 달콤한 인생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예, 서울숙이님 어서오세요. 아유, 지금 꼬마 인형이 맞아 지금? 누가 신청한 거야 지금? 예? 잠깐 쉬. 예. 벌금 내, 벌금 내. 그냥 분위기 깬 거. 예. 벌금 내. 인병을 그냥. 예? 내 벌금을 내가 안 받을 수가 없어 내가 그냥. 예? 벌금 내. 빨리 와서 일로 여기까지 와, 여기까지 와. <laughs> 아니 감독님은 벌금 안 내도 되는데? <laughs> 아이고 thank you. 아이고 thank you thank you. 아 고맙소. 아우 저기 차로도 벌금을 받으러 가야겠네. 아이고 고맙소. 내 나이 마흔이 오면 다 끝난 줄 알았는데 인생의 참맛을 다 보고 살아온 지금 내 나이가 제일 좋더라. 살기 바빠 가는 세월 모르고 살아왔는데 내 나이 언제 벌써 여기까지 왔는지, 언제 벌써 여기까지 왔는지. 아버지 오늘은 왜 춤 안 춰? 응? 내 나이 마흔이 오면 다 끝난 줄 알았는데 인생의 참맛을 다 보고 살아온 지금 내 나이가 제일 좋더라. 가는 세월 막을 수 없고 지금에 참을 수 없어. 내 나이 언제 벌써 여기까지 왔는지, 언제 벌써 여기까지 왔는지. 살기 바빠 가는 세월 모르고 살아왔는데 내 나이 언제 벌써 여기까지 왔는지, 언제 벌써 여기까지 왔는지, 언제 벌써 여기까지 왔는지. 차렷 경계. 아하, 좋고. 아하, 아하, 아, 바람 불면 꽃바람이 살랑살랑 꿈에서도 그리던 님이 찾아오려나 두근두근 설레는 가슴 나만 사랑해 영원히 사랑해 그 한마디 남기고 떠난 사람 버들피리 불던 내 고향 시냇가에 무지개 뜨며 징검다리 건너서 님이 돌아온다고 두근두근 설레는 가슴에 좋고. 아하, 아하, 아, 꽃빛 내리면 봄바람이 산을 산듯 꿈에서도 그리던 님이 찾아오려나 두근두근 가슴 나만을 사랑해 영원히 사랑해 그 한마디 남기고 떠난 사람 하모니카 불던 내 고향 뒷동산에 보름달이 뜨면 상원동이 돌아서 님이 돌아온다고 두근두근 설레는 가슴 상원동이 돌아서 님이 돌아온다고 두근두근 설레는 가슴. 아하, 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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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 아하, 저. 오빠, 이렇게 해도 화면상에는 춤추는 것 같지? 어? 뭐 보기 안 좋거나 그래요? 그 무엇을 잡으려고 그리도 찾아 헤맸나. 한 세상 완약한 나그네 인생, 우리 내 인생. 가고는 저 세월에 미련을 두지 마. 가져갈 수 없는 짐 무거운 짐에 뭐 그리 아까워 이고 지고 안고 있나. 나 떠나면 빈손인 것을. 아이씨구 좋다. 사이 사이. 아 참, 이거 사실 이거 슬픈 노래인데. 그 무엇을 잡으려고 그리도 찾아 헤맸나. 한 세상 왔다 간 나그네 인생, 우리 내 인생. 가버린 저 세월에 미련을 두지 마오. 가져갈 수 없는 이 무거운 짐에 뭐 그리 아까워 이고지고 안고 있나. 낙가면 빈손인 것을, 낙가면 빈손인 것을.